아유, 음료수 한 잔, 촥, 컵, 냉커피 한 잔, 촥.
산책 케어가 완료되었습니다.
박 PD 지갑 안 갖고 왔어? 나도 애견 카페 다녀. 진짜요? 어. 여기가 어디야? 어디야? 또 다른 친구들이네? 원리 들어가는 거야? 우리가 이렇게 카페에 가잖아. 좋은 경험을 하기 위해서 왔잖아. 근데 카페에 가면 손님이 오면 애들이 이렇게 몰린다고. 근데 여기서 들어가면 우리 아이가 되게 무서워해. 아이들이 그냥 확 몰리니까. 지금 사장님이 애들을 이렇게 다 빼주잖아. 이렇게 다 빼주고, 이렇게 너무 너무 아이들이 몰리잖아. 이렇게 너무 심하게 냄새 맡으면 못하게. 잠깐 잠깐만 냄새 맡게. 그렇지. 지금처럼 이렇게 몰려드는 게 이전 자연스럽게 얘가 이제 익숙해졌다라고 그러면 그때 놀게 해주는 거지. 이렇게 한 마리, 한 아이 정도가 이렇게 오면은 괜찮아. 근데 여러 아이가 이렇게 막 몰리게 되면 못 몰리게 해줘야지. 아이고, 새싹이 좋아. 부모님이 어린 아이들이 이렇게 있으면 뒤에 따라가 주잖아. 이렇게 처음에 얘가 어느 정도 적응할 때까지는 이렇게 따라가 줘야 돼. 주변에 뭔가가 위험한 게 있는지, 다른 아이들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오면은, 우리가 off-leash 하면은 이게 off-leash 하는 거거든. 그냥 들어오자마자 줄 풀어가지고 그냥 막 뛰어다니게 만드는 건 off-leash가 아니야. 우리 아이 위험하게 만드는 거야. 이렇게 카페 왔어도 애들이 똥을 싸고 나면 치워줘야 돼요, 우리 보호자님들이. 내 아이가 똥 싼 것도 치우고 다른 아이가 싼 것도 좀 치워주고. 안녕하세요, 리브어스 대표님.
네.
아, 리브어스가 무슨 뜻이야?
뭐 동물과 사람이 함께 살아가다 이런 뜻으로.
아, 사람과 함께 살아가자, 공존하자. 아니, 얘는 왜 아메쇼까지 여기 다 있어?
저희 그 동물구조단체 리버스에서 구조한.
아, 그래요?
네.
오.
학대받아서 다리가 부러진 상태였거든요.
어, 그래요?
치료하고 이쪽으로 들어왔어요.
저도 집에서 아메쇼 키워요. 벌 잡는 거 봐. <laughs> 쏘인다, 이제. 그래, 쟤도 이렇게 벌 잡았잖아요. 우리 반려견들은요, 벌 쏘이잖아요. 그러면 우리 반려견들은 얼굴이 뭐, 입 주변이. 근데 고양이는 왕발이 돼. 고양이들은 손을 써가지고 손에 쏘이고, 우리 이렇게 강아지들은 입으로 해가지고 얼굴 쏘이고. 괜찮아요. 저것도 하나의 경험이야. 벌침은 돈 내고서도 맞는데 뭐. <laughs> 리브어스 여기 애견 카페죠?
네. 네.
카페만 해요? 유치원은요?
뭐 호텔링도 진행하고 있어요. 네.
호텔링하고, 커피도?
네, 커피도 다 하고.
미용도 합니까 혹시?
아, 미용은 안 하고요. 저희 셀프 목욕으로 진행하고.
아, 셀프 목욕 있고 애견 카페가 있고 호텔링 하시고, 그리고 여기 리브어스는 여기 사장님이시고, 그리고 사장님하고 가깝게 지내시는 분이 있는데 리버스 김용환 대표라고.
네.
다 전국 방송으로 나가서
어, <laughs> 어떡하지?
<laughs> 이제는 빼박이야. <laughs> 동물구조 활동가로 하시다가 만나신 분이지.
약간 저기 있는 친구들도 리버스에서 구조한 친구고.
웰시하고 여기 진도하고?
네네. 이 친구는
아니 근데 얘는 구조할 게 뭐 있어? 너무 착한데? 그 사이즈도 작고? 어이구, 아유 여기가 아프구나.
안검하수술 해가지고.
아유, 새싹아 이라. 그치, 너는 내가 오라 한다고 오면은 새싹이가 아니지. 아, 얘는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. 우리 새싹이는 다른 아이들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. 다른 아이들한테 매너가 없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다른 아이들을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어디 가서 큰 뭐 다른 아이들하고 트러블이 많이 없어요. 새싹아 어디 갔어? 근데 얘는 맨날 나하고만 트러블 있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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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어요. 조금만 뛰면 얘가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숨을 몰아쉬어. 많이 힘들어해. 그 예전에는 이 정도까지 아니고 자기 팔팔 날라다녔는데, 이거 우리 할아버지 여기 흰머리 나고 막 이게 흰 수염 나잖아. 이거 봐. 아유, 우리 할아버지 이거 많이 늙어가지고 갈 때 이거 어떡하냐 이거. 말 나온 김에 그 의족 하나 만들어 줄까? 지금 나이 먹고 이제 힘들잖아. 이거 봐, 이거 많이 짧잖아. 아, 진짜로 얘 왜 그 생각을 안 했지? 힘을 딱 줄 수 있게. 좋아? 좋아? 의족 해준다니까 좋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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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뚜뚜뚜뚜뚜뚜뚜. <laughs> 오, 멋있어. 중요한 거는 오면은 주문 먼저 해야 되잖아. 아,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 아니, 여기 미루라고 하면 손잡이가 있어야지. 5,000원은 내야 되고, 입장료는.
네.
1일 1음료, 그리고 고객의 부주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카페에선 책임 안 지고 너희들이 책임져라. 입질, 공격 성향을 가진 반려견 입장 제한. 평상시에 보면 다른 아이들하고 잘 노는데 꼭 특별하게 안 맞는 성향이 있는 아이들은 입질이나 공격 성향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.
네. 그래서 저희는 그럴 경우에는 혹시라도 놀이방에 따로 분리를 해놓거나,
맞지. 놀이방에 분리를 했다가 좀 아이 상황을 좀 보고 서서히 적응하게끔 만들어줘라.
네, 네, 네,
야, 여기, 이야, 전문가인데? 자, 그러면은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2잔하고 차가운 거?
네,
네. 아이스 2잔하고 입장료 5,000원.
네, 네,
아, 국물 떡볶이 돼요?
네, 네, 다 돼요.
그래. 우리 배고프. 우리 국물 떡볶이하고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 아이스 2잔하고 그 다음에 구운 달걀 3개, 새우 멘보샤.
네.
자, 요렇게 주시면 돼요. 잠깐만요. 지갑 안 갖고 왔어?
네?
박 PD 지갑 안 갖고 왔어?
소장님 되셔야죠.
아, 나 진짜. 산책을 갔다 오고 난 다음에는 아이들이 다니다 보면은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미세한 입자들이라든가 세균들이, 그 중금속들이 자꾸 몸에 다 붙어 있는단 말이에요. 장마 때 이렇게 산책을 나갔다가 젖고 그러면은 여름에는 또 습도도 많고 그러면 곰팡이도 잘 생길 수가 있고 그러면 피부에도 안 좋아질 수도 있고. 이 퐁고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나눠진 게 있어요. 그런 점에서 좀 좋기는 한 것 같아. 케어 모드 이렇게 딱딱 누르면 드라이는 바짝 말리는 거고, 이건 목욕할 때, 이게 산책 케어. 딱 산책 케어를 딱 해줘서 이걸 딱 누른 다음에 시간 딱 15분 산책 케어. 그러면 이게 그 케어 수가 쭉 나와가지고 세균이라든가 이런 거를 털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.
산책 케어가 완료되었습니다.
우리가 이제 반려견 키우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가 많죠. 밖에 맨날 다녔던 리드줄. 여기 보면 리드줄을 딱 거는 거예요. 이렇게 거는 데가 딱 있어. 딱 걸어주고 또 줄도 딱 걸어주고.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. 하네스도 이게 애들이 여기에 자꾸 묻고, 그리고 사람들도 계속 만져야 되고 맨날 빨 수는 없잖아. 스타일러? 사람들도 맨날 자기 옷 안 빨아 입으니까 맨날 거기다 넣고 하잖아요. 장난감 같은 것도 딱 넣어. 왜? 이 장난감들은 이렇게 침 묻어. 젖어 있으면 세균 번식이 많이 되잖아요. 자, 이렇게 딱 넣고 딱 닫고 의류 케어. 여기도 케어수도 딱 나오고 딱 눌러주면 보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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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지? 여기 털 날리는 거 보이지? 여기 뭐 날리는 거 보이지? 싹 하고 이제 나는 뭐 하냐? 산책 갔다 왔으니까 힘들잖아. 음료수 한 잔 촥, 컵, 냉커피 한 잔 촥 마시면 된다. <laughs> 우리 아이들을 있잖아, 반려견들을 키우면서 많은 어떠한 그 아이들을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. 먹는 것도 신경 많이 쓰죠. 영양제도 먹이죠. 건강관리도 해주죠. 훈련도 해주죠. 가장 가깝게 있던 그 용품들 있잖아요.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. 그냥 장난감에 대해서 막 놀다 보면 그냥 바구니에다 이렇게 탁 싸놓고 또 다시 또 갖고 놀고, 아이들 중에서는 또 깔끔 떤다고 새 거만 장난치는 애들이 있어요. 얘네들은 또 이게 더럽다라는 거를 <laughs> 알고 있었던 거지. 그럴 때 이런 거 싹 해줘가지고 그냥 깨끗한 거야? 그러면서 계속 놀아도 돼? 이러면.
의료 케어가 완료되었습니다.
보호자님들이 사랑한 만큼 우리 아이가 쓰는 어떤 먹거리, 입는 거, 무는 거, 이런 것도 좀 소중하게 청결하게 잘 관리해주는 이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